4회 정도에 이기고 있는데 강판 당한 게 한 20, 30번 된 것 같아 내가. 그거를 받아먹은 친구가 유석이야.
날이면 날마도 불러도 대꾸 없이 나갈 수 있는 게 그래야지 내가 여기서 살아나가겠다는 생각이 그때 당시에는 진짜 머리가 있었다고요.
김정수 전설이 선발로 나와서 5이닝 채우지 못하고 송유석 전설이 중간에 등판해가지고 승수를 제법 쌓은 걸로 아는데 이걸로 혹시 갈구지 않으셨냐고.
본인한테 물어봐야지.
당한 적 있습니까? 한 분씩 한 분씩 소개를 좀 해드리면서 질문을 좀 드릴게요. 김응용 감독님께서 박동희 기자님과 인터뷰에서 가장 안타까운 선수를 김정수 코치님이라고 했대요. 예.
알고 계시네.
코치님 실력이었으면 정규 시즌 15승도 가능했을 거라고 코치님께서는 선수 생활 승수에 대해서 아쉬움이 있으신가요? 이렇게 했는데
<laughs> 100승은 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쉬웠다는 거.
100승.
예.
추철이라는 아이디 이분도 김정수 레전드 100승에 대한 아쉬움 없으신지, 그리고 송유석 선수는 홀드가 늦게 집계된 점이 아쉽지 않냐?
초창기에는 홀드가 없었죠.
그렇죠.
없었죠?
집계가 없었고 제가 홀드 주간 MVP 1호거든요.
예, 맞아요.
막 생겨서 뭐 이제 홀드 개념이라는 건 그때 전혀 몰랐으니까.
아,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야, 그러면서 막 이제 뭐 송유석 해태 보석이었죠. 이러면서 영근님께서 보석이라고 하는데.
보석 좀 될만하니까 다른 데 가세요.
김정수 전설이 선발로 나와서 5이닝 채우지 못하고 송유석 전설이 중간에 등판해가지고 승수를 제법 쌓은 걸로 아는데 이걸로 혹시 갈구지 않으셨냐고.
본인한테 물어봐야지.
당한 적 있습니까?
아니, 형이 나한테 갈굴 일도 없죠.
<laughs>
우리는 지시하여 하기 때문에.
지시해야 하기 때문에.
내가 선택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
아, 내가 나가고 싶다. 이거 저요. 이게 아니니까.
그게 아니죠.
그게 아니니까. 야, 그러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 예, 컨트롤만 잘 됐으면 우리 김정수 전설은 200승도 할 사람이었다.
벌써 재고 나오잖아.
그게 이제 우리 팬분들이 정확하게 모르시고 일상적으로 우리가 미디어나 이런 데 나온 것 같고 그런 거고, 제 생각, 마음가짐이 달랐으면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못했다는 거.
컨트롤. <laughs> 네. 네.
이제 지금 생각이 좀 아쉽죠.
네. 술 얘기가 안 나오질 않네요.
<laughs>
MP조님이 술이 문제가 아니었을까요? 100승을 못한 것.
전혀 아니라고.
아니다. 전혀 아니다.
예, 전혀.
전혀 아니다.
예.
그 전혀 아닌 이유는 여러분 녹화본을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 왜 전혀 아닌지 거기 나옵니다. 만약에 러브콜이 온다면 혹시 후배들이 하는 팀의 인스트럭터라도 들어가고 싶으신지.
저는 지금 이 김정수 피칭 아카데미에 올인해야 됩니다.
<laughs> 김정수 피칭 아카데미 우리는
예.
송유석 전설은 이제 그렇게 안 하시죠?
뭐 저는 이제 뭐 유니폼 입고 나가서 이런 거보다는 어떤 뭐 정신적인 조언이라든가 이런 건 뭐 해드릴 수 있지만 아직 이제 지금 뭐 워낙 오래됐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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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타이거즈 올해 경기를 좀 보시면서 또 분위기도 보시면서 어떠세요? 좀 올해 기량 같은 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기아 타이거스가 투수력은 상당히 저는 상위 클래스거든요.
네.
분명히 아무튼 존재감을 보여야 그 팀이 공격력은 강해질 수밖에 없고, 성범이가 그래도 홈런포나 이런 게 가동해 주면 이제 최형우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감안해야 되고, 공격에서 조금만 이끌어주면 내가 이번에는 기아 타이거스가 아마 우게 그 플레이오프전에 나갈 것 같은 예상을 해요.
네. 나갈 것 같다.
예, 예.
나성범 선수를 보는 거는 또 진흥고 후배여서 그러신 거?
투수력이 워낙 공격력. 예, 우리 성범이야 뭐 저 어렸을 때부터 다 봤는데 아무튼 뭐 자기 홈이어도 좀 낯설 수도 있지만은 아마 기아 분위기가 좋으니까 아무튼 그 NC에서보다 더 좋은 기량이 좀 빨리 좀 펴졌으면 제 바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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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유석 전설 호남의 장사시라 LG 갔을 때 박정태 선수와 벤치 클리어링에서 주먹으로 압도했다던데 사실이에요? 뭐 이러면서.
아, 맞습니다. 사실 LG 그때 당시 제가 주장을 맡고 있을 때인데 박정태 선수가 저희 선수한테 먼저 주먹을 먼저 댔어요.
오. 네. 네. 벤치 클리어링 때.
네네. 아니 이제 도루 하다가 그 어떤 상황에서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볼펜에 대기하고 있다 그걸 보고 뛰쳐나갔는데 박정태 선수 이제 나는 팀의 어떤 주장으로서 그냥 그대로 갚아줬는데 그게 전광판에서 그대로 찍고 있었던 거예요.
경기 중이에요? 네. 중계가 돼버렸어요.
예, 입술이 이제 터져서 이제 저희 선수들이 따라 후배들이 둘러서 딱 막았어요.
<laughs> 아. 네.
그걸. 그래서 주심들도 못 보고 누가 그랬냐.
네.
나중에 이제 그 중계 카메라 거기에서 잡혀서 10게임 출장 정지하고 300만 원인가 벌금 냈죠.
네.
네.
정확하게 지금 김효정 씨가 박정태 선수보다 징계를 2배로 받은 걸로 기억하고 있다고.
네, 그래서 끝나고 나서 전화 통화하고 서로 이제 선수들은 그래요.
네. 아.
순간 그러지만 그 다음날 또 뭐 형님 이렇게 됐습니다. 또 뭐 너 풀어서 뭐 하는 거고 이제.
아, 또 푸시고. 예. 추철 이 질문을 해주신 분이, 이야, 이 썰을 직접 여기서 듣게 되다니 영광입니다. <laughs> 본인 입으로 듣게 된다고.
그때 팬들, 부산 팬들한테 협박도 받았어요.
그럴 수도 있죠.
네, 박정태 그때 최고였거든요.
예. 프랜차이즈 스타고.
네, 그래서 호텔 쪽으로 막 전화도 많이 오고, 네, 그때 그거 기억납니다.
예. 아, 그렇구나.
네.
예.
그 주장의 역할을 했을 뿐입니다.
주장의 역할을 하신 겁니다, 여러분.
네.
예. 괜히 한 게 아니고 주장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나 원래 역대 룸메이트들은 야구 다 잘했는데 그래도 뭐 저하고 방송들 다들 두려워했죠 사실.
누구누구 있습니까? 아.
대만을 처음 가가지고 기후를 잘 몰라서 타이페이에서
네.
그렇지.
우기 때 가가지고
아.
비가 오니까 여기는
고가 밑에서 런닝하고 운동을 했어요.
네.
언젠가 내가 말한 적 있죠.
네.
잘 주워 먹는 친구.
아니, 저번에 나오셨을 때 그 얘기를 해서 바로 전화하려다가 참다 오늘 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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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